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요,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 이 위가 바로 관절염입니다. 관절염 중에서도 노년기에 흔하게 겪는 질환이 바로 무릎 관절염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곽대경 교수와 함께 무릎 관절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평소에 무릎 관절염 때문에 난 너무 고통스럽다, 이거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 혹은 내가 지금 무릎 관절염이 맞나 싶으신 분들 문자창을 통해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샵 공구구구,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겨울 되면 유독 무릎 아프다, 무릎이 저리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 무릎 관절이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나 봐요.
음, 네, 맞습니다. 사실 겨울이라고 관절염이 갑자기 더 심해지는 것은 아닌데요.
네.
하지만 겨울이 되면 통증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 말씀 중에 왜 비가 오려나 왜 이렇게 무릎이 쑤시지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실제로 이제 날씨와 온도가 무릎 통증을 느끼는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겨울에 다들 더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 많아서 이제 겨울이 되면은 이제 유독 관절염이 더 많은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갑자기 심해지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느끼게 되는 게 더 겨울이 되면 심해지는 것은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 아프던 무릎도 여름 되면은 덜 아파지고 이렇습니까? 어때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온도에 대해서 좀 민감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사실은 무릎을 좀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잠을 잘 때나 저희가 차로 이동을 하실 때도 보면은 무릎의 온도가 좀 내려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무릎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온열기를 좀 쓰시거나 아니면은 무릎 담요 같은 걸 쓰시거나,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추운 겨울에 만약에 따뜻한 나라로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은 무릎을 좀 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오, 굉장히 좋은 그 유용한 팁이네요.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면 덜 아프다. <laughs> 예, 겨울철에 무릎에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들 어떤 게 있나요, 교수님?
네네. 사실은 뭐 겨, 겨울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갑자기 이제 뭐 무릎에 더 손상이 많이 된다거나 이러진 않지만 아무래도 겨울이 되면 기온이 내려가고 또 몸이 이렇게 움츠러들게 되니까 무릎에 더 손상이 더 많이 자-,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활동을 하시다가도 갑자기 손상이 발생할 수 있게 되니 무릎에 아마 아무래도 이제 무릎 손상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면서 관절염도 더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럼 무릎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게 무릎 관절염인 건가요?
<laughs> 네, 사실 그냥 관절염이라고 하면은 네, <clears throat> 말씀하신 것처럼 관절에 염증이 생긴 상태니까 하나만 지칭하는 표현은 아닌데요.
음. 네.
일반적으로 흔히 이제 얘기들 하시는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을 의미합니다.
음, 음.
제가 오늘 말씀드릴 관절염도 모두 퇴행성 관절염에 준하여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네.
요 이름에서 이제 의미하듯이 퇴행성 관절염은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관절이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관절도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손상이 자꾸 조금씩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음.
어, 사실 우리 몸의 관절은 유리보다도 훨씬 더 매끄러운 마찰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우리가 무릎을 조금씩 사용하다 보면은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 손상이 발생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점차 쌓이다 보니 아주 매끈했던 관절면들이 조금씩 변형이 되고 울퉁불퉁하게 변하게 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누구나 다 생기나요? 우리 나이는 누구나 다 먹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누구나 다, 뭐, 퇴행성은 누구나 다 생기는데요.
음.
나이가, 들-, 마-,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모든 환자가 아프진 않, 않는 것처럼, 네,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들어가긴 하지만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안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어.
그래서 이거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퇴행성 관절염의 이 진행의 속도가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뭐 새로 도로를 하나를 건설을 했는데 아주 처음에는 노면이 아주 매끄럽게 차가 잘 달릴 수 있는데 이게 시간이 점점 지나서 이게 뭐 어디가 파손이 되고 군데군데 요철이 생기면은 차가 달릴 때 덜컹덜컹하게 되죠.
네. 음. 그렇죠.
근데, 네. 근데 관리를 잘한 도로는 오랫동안 그런 게 지속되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지금 메모해놨거든요. 관리하고 별표를 크게 쳐놨습니다. <laughs> 오늘 마무리하기 전에 관리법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자, 그러면 무릎 관절에 염증이 발생하는 게 우리가 살면서 관절이 손상되기 때문이다라고 하셨는데 손상이 되는 잘못된 어떤 자세나 습관 그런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물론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어, 아까 <clears throat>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중에 다시 또 말씀을 드릴 텐데, 사실은 무릎이 염증이 생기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무릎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음. 음.
어, 사람이 사, 살아가면서 무릎을 안 쓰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뭐 아무도 없을 텐데, 특히 이제 사람은 동물에 비해서 두 발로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체중이 그대로 무릎에 전달이 됩니다.
그렇죠. 예. 음. 네.
그래서 이러한 충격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 무릎 관절이 손상을 받게 되고 염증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 사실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도 이게 차이가 되게 많은데요.
네.
우리나라는 사실 이 좌식 생활, 이제 바닥에서 온돌 생활을 하는 것이 다들 익숙하셨던 분들이 많으셔서 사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제 그런 이 무릎 관절이 좀 발생 비율이 좀 높은 면도 당연히 있습니다.
음. 아. 왜 바닥에 앉는 게 의자에 앉는 것보다 무릎에 더 무리를 줄까요?
이 무릎 관절이 사실은, 어, 완전한 원형으로 되어 있지가 않은데요.
네.
저희가 서 있을 때 받는 이 무릎의 하중보다 이제 무릎이 많이 굽혀져 있는 상태, 즉 바닥에 앉았다가 일어났다고 할 때 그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자세, 이 옛날 재래식 화장실에 앉아있는 쪼그려 앉는 자세, 이런 것들을 할 때 사실 무릎이 더 체중을 더 많이 받게 되고요.
음. 아. 네네네.
그런 자세에서는 무릎이 이 체중에, 이 하중에 견디는 이 역할이 조금 더, 어, 더, 덜 하거든요.
음. 음음.
그러다 보니 그런 자세를 자주 취하시게 되면은 무릎 관절염이 네, 더 빨리 생기게 됩니다.
아, 체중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러면 체중 관리도 무릎 관절염 예방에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오, 네, 물론입니다.
음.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시면은 당연히 무릎 관절에 염증이 생길 위험성이 높은데요.
음.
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몸의 체중이 그대로 무릎을 통해서 이제 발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음. 그렇군요.
근데 단순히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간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생기는 건 아닌데, 이제 체중이 나가시는 분들 중에서도 왜 운동선수라든지 이렇게 근력을 잘 유지해 주시는 분들은 또 유지가 잘 되실 거예요.
음. 음.
이게, 어, 무릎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근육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근력을 잘 유지를 하면은 이제 무릎 관절이 손상되는 것을 조금 보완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네. 음. 무릎 근력을 잘 유지해주고 운동을 해주는 거, 요것도 중요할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운동합니까?
음, 네, 이제 어, 운동을 하시는 측면에서는 조금 어려운 면이 이제 무릎이 아프신 분들한테 저도 말씀을 드리면 운동하셨어요? 한번 여쭤보면은 네, 밖에 나가서 많이 걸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릎 관절염은 무릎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생기는 건데, 우리나라 어르신들 특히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은 밖에 나가서 걷는다, 뭐 운동장을 돈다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그거는 좀 잘못된 거예요.
음. 네. 네. 그쵸. 네. 음, 음. 어.
무릎을 많이 사용해서 아픈데 밖에 나가서 자꾸 걸으면은 무릎 입장에서는 계속 더 일을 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근력을 유지를 하시는 운동을 하시는데 무릎에 하중이 많이 실리지 않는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대표적으로 첫 번째가 수영, 그리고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아쿠아로빅이나 뭐 아쿠아워킹, 즉 물에서 하시는 운동들은 매우 좋습니다.
아. 아.
그리고 물에 가시는 것이 아무래도 뭐 쉽지는 않으시니 그 다음 좋은 운동은 자전거 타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자전거를 타실 때는 앉아서 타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릎으로 우리 몸의 체중이 전체적으로 가지는 않아서요.
음. 음, 음.
그래서 무릎에 있는 관, 관절은 보존시키면서 근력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무릎 통증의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걸을 땐 괜찮은데 이렇게 계단 오를 때만 아프다 이런 분들도 있고, 무릎 구부릴 땐 괜찮은데 펼 때 결린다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이 증상에 따라서 이게 뭔가 다른 건가요? 어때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어, 관절염의 사실 대표적인 증상은 이제 부종, 열감, 그리고 이렇게 통증 이렇게 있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통증입니다. 이제 퇴행성 관절염의 특징은 무릎을 사용할 때 통증을 느끼지만 사용하지 않을 때, 앉아있을 때나 누워있을 때는 그 통증이 상당 부분 사라지는 것이 특징인데요.
음. 음.
이제 층계를 오르내릴 때만 아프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물론 다른 이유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퇴행성 관절염에만 말씀을 드리면 평지를 보행할 때보다는 층계를 오르내릴 때가 훨씬 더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많기 때문에 관절염의 초기에는 아, 난 평지는 괜찮은데 이상하게 계단 오르내릴 때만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아. 음. 그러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나는 자꾸 무릎이 시큰거리고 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해보고 병원에 가셔야겠네요.
네, 일단은 초기일 수 있으니 네, 일단은 병원에 한번 방문을 하셔서 예, 점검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음. 일삼오 하나님, 지금 오십 대 초반입니다. 관절염인가 싶기도 한데요. 무릎을 삐끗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싶어서요. 퇴행성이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아, 무릎을 삐끗하신 것과 퇴행성 관절염의 차이 말씀하시는데, 네.
오십 대 초반이니까 이제 퇴행성이라는 이름을 붙이기가 너무 아쉬우신가 봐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퇴행성이라고 하면은 사실 뭐 연세가 너무 많이 드신 분들한테만 해당된다고 이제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음.
사실은 우리 몸이 성인이 된 이후에 점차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퇴행성 변화가 이제 일어나는 것이고요.
음, 음.
그 환자분들이 이제 삐끗하셨다라고 하시는 거는 사실은 이제, 어, 뼈에 직접적인 손상을 미-, 미치는 여부는 사실은 알기는 어렵지만 이제 주변에 이제 받쳐주고 있는 인대라든지 근육들의 약간 이제 긴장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음.
이게 오십 대가 넘어가시고 하면은 무릎 속에 있는 관절에 있는 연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 부분 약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삐었다라고 느끼지만은 어, 연골이나 이런 데 손상을 같이 미쳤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증상이 계속되신다면은 꼭 방-, 병원에 방문 한번 해시-, 해보시는 것을 이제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자, 무릎 관절염 진단을 내리실 때는 어떻게 하세요? 평소에 뭐 어떻게 아팠다 일단 얘기를 들으실 거고 엑스레이 촬영이 들어가나요?
네, 맞습니다. 어, 퇴행성 관절염의 진단은 가장 기본이 엑스레이 검사입니다.
어.
어, 근데 이 엑스레이 검사도 방향에 따라서 이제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무릎을 구부리는 정도에 따라서 조금 달리 저희가 검사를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은 서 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 엑스레이와는 조금 달리 서서 찍는 엑스레이를 저희가 촬영을 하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서서 찍는 엑스레이. 나는 뭐 서 있거나 뭐 가만히 뭐 걸을 때 이럴 때는 아픔이 안 느껴지는데 층계 계단을 오를 때만 아픔이 느껴진다. 이럴 때 뭐 계단 오르는 그런 검사 이런 것도 하나요?
아, 그, 그러지는 않는데요.
아.
어, 계단을 오르내릴 때 이제 그 아까 무릎이 굽혀지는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래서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 아프신 분들이 이제 많이 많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보는 엑스레이 검사를 같이 시행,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칠구육육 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계단만 걸으면 자꾸 무릎이 아픕니다. 무릎 보호대를 그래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도움이 될까요? 어느 정도의 압박감이어야 되는지, 또 계속 차고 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잘 때는 빼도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보도, 보호대를 아마 많이 쓰실 텐데 사실은 처음에 착용을 하시면 오, 보호대 덕분인지 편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있으세요.
음, 음.
아, 사실은 근데 보호대는 뭐 사실 뭐 압박감을 이제 뭐라고 딱 말씀드리긴 사실 어려운 부분이고요.
어. 음.
보호대를 사용하시는 부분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사실 보호대를 사용할 때는 초기에는 이 보호대가 무릎 관절을 주변을 조금 더 힘을 덜 쓰게 만들어줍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 통증이 조금 줄어든다고 느끼는 것인데요.
네네.
사실은 무릎 보호대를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보호대라는 것을 말 그대로 저희가 보행을 할 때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을 조금 줄여주는 것이 보호대의 역할인데요.
음. 음.
이것을 장기간 착용하게 되면은 내가 힘을 어느 정도 써야 하는데 그 힘을 한 절반 정도만 써도 걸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근력이 조금씩 떨어지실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고 어, 질문 주신 분들처럼 주무실 때거나 뭐 사용을 하지 않으실 때는 오히려 더 빼고 있으신 걸로 추천을 해드리고, 만약에 오늘 내가 어디 좀 멀리 가셔야 된다, 오늘 좀 장기간 좀 걸을 일이 있다, 이럴 때는 잠깐 착용하셨다가, 아니 그리고 평소에 그냥 뭐 일상적인 생활하실 때는 가능하면은 좀 빼놓고 있으셨다가 이렇게 사용하는 것을 좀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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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오하나공삼님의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엄마가 무릎이 많이 안 좋다고 하셔서 찾아보니까 무릎 연골 주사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주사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도움이 될까요? 무릎에 주사 놓는다고 하니까 괜히 잘못될까 봐 겁나기도 하고요. 저희 엄마가 칠십 대 중반이시거든요. 혹시 부작용 같은 건 없을지도 걱정이네요.
네. 이제 관절염의 치료 방법이 이제 첫 번째는 뭐 생활습관 교정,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약물 치료, 물리 치료, 뭐 주사 치료들이 있는데요.
음.
주사 치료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무릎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어, 무릎 관절 속에 아주 미세한 이런 흠집이라든지 이런 염증이라든지 손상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주사 치료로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어, 하나 일례로 제가 표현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제 어, 미닫이문 같은 거 이제 문을 여닫을 때 처음에는 아주 매끄러웠는데 쓰다 보면은 뭔가 삐걱삐걱거리고 막 찌꺼기 같은 게 생긴 것 같고 이럴, 이럴 때 저희가 뭐 기름칠도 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예. 음, 음.
그런 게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주사에서 부작용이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가장 큰 걱정이 염증이실 거예요.
음. 음.
감염이 되게 되면은 균이 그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주사 치료를 하실 때는 뭐 외부에서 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지만은 꼭 병원에서 가셔서 하시고, 그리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곳에서 주사만 맞으시면은 크게 부작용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네.
음. 주사 치료가 그 줄기세포 치료 이거랑 똑같은 건가요?
어, 아닙니다. 사실 줄기세포 치료는 조금 다른 부분인데요.
예. 어어.
어, 흔히들 말씀하시는 뭐 연골 주사는 이제 사실은 조금 보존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음.
줄기세포는 사실은, 어, 관절이 조금 손상되어 있으신 부분을 조금 재생을 이제 재생의 효과를 조금 기대를 하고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주사의 종류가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연골 주사는 이렇게 통증이 많이 있을 때 그럴 때 뭔가 통증 줄여주고 이런 데서 뭐 처방받아서 할 수 있는데 재생 효과를 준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치료의 목적으로 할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줄기세포. 예, 예.
네. 그래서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줄기세포 주사는 맞으면 실제로 효과를 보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줄기세포도 사실은 조금 단순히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은 있는데요.
음.
일단 줄기세포가 가능하신 분들은 다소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이어야 되겠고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줄기세포가 당연히 일부를 재생시키는 기대를 하는 것이니까 나이가 너무 많이 드신 분들에게는 좀 기대하기가 어렵고요.
아. 음.
그리고 이 줄기세포라는 것이, 어, 손상된 부분을 조금 재생을 시키는 기대를 하는데 그 부위가 너무 넓게 되면은 사실은 그렇게 큰 기대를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 사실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된 분들에게는 기대가 조금 어렵고요.
음. 음, 음.
조금 이제 초기 그리고 그 손상된 부분이 좀 작은 부-, 환자분들에서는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건 진짜 개개인에 따라서 좀 다양하기 때문에 단순히 뭐 어떤 게 좋다 안 좋다 아니면 된다 안 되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맨 처음에 무릎 관절염 때문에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습관 교정부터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도수 치료 같은 것도 좀 하고 주사 치료하고 뭐 이렇게 단계가 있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가 되면 수술을 권하세요?
네, 수술은 사실은 뭐 인공관절 수술 그리고 뭐 뼈 이런 수술 관절염 종류가 있는데 수술은 관절염 치료의 최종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다른 치료를 사실은 먼저 시행을 한 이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느낄 정도로 너무 불편하다라고 하시면은 그때 수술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고요.
음, 음.
그리고 어, 나 아픈데 그냥 빨리 수술하는 게 더 좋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인공관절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이 절골술이라든지 이런 관절염 치료의 수술도 사실은 하고 난 이후에도 관리를 쭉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통증을 지속적으로 느꼈을 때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음. 왜 우리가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 진짜 정말 못 참겠다 싶을 때 최종적으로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무릎도 마찬가지인 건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되면 회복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예전처럼 그렇게 다시 무릎이 나아질 수 있나요? 라는 질문 이사공팔 님이 주셨네요.
네, 뭐 수술을 해서 뭐 백 퍼센트 예전으로 돌아간다. 사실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래도 뭐 인공관절 수술은 사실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 시행되어 왔고 그 결과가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음, 한 백 명이면 한 구십에서 구십오 명 이상은 만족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수술 후 이제 약 한 삼 개월 정도는 어느 정도 이제 재활을 하시고 걷는 연습을 하시긴 하-, 해야겠지만 그 이후부터는 그래도 통증이 없거나 아니면 아주 미세한 통증만 남아있는 상태로도 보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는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인공관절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힘들다, 뭐 이렇게까지는 안 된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어, 어, 인공관절 수술을 뭐 대부분은 할 수 있는데요.
네.
저희가 수술을 할 때 이제 수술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가장 첫 번째는 감염이 있으신 분들, 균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몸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은 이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음.
균이 생기게 되면은 인공관절 수술을 한 것이 다 이제 도루묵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되고요.
음. 음, 음.
그다음 두 번째는, 어, 관절이 구축이 오셔서 스스로 구부렸다 폈다를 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인공관절을 하실 수가 없으세요.
아, 네.
예, 저희가 그 이 근육이 움직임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하실 때는 본인이 자기가 이 무릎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는 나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맨 처음 시작하실 때부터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러면 무릎에 대한 건강, 똑같이 우리가 퇴행을 겪지만 누군가는 건강하게 무릎을 지키고 사니까요. 관리하는 방법 오늘 좀 강조해 주실까요?
네, <clears throat> 뭐 가장 첫 번째는 제일 어려운 부분이겠지만 체중입니다. 체중.
음.
자기 몸 상태에서 과하게 체중이 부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
네.
체중이 늘게 되면은 아무래도 무릎으로 가는 하중이 늘기 때문에 체중 조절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네. 음.
그리고 말씀드-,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릎은 과하게 굽히는 자세가 무릎을 손상시키는 가장 일 번의 원인입니다.
음.
따라서 어르신들이 이제 주로 잘 하시는 바닥에 앉는 자세, 그리고 쪼그려 앉는 자세, 그리고 저는 양반다리도 사실은 관절염에 좀 신경을 쓰시는 분들한테서는 양반다리도 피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아.
저희가 무릎은 곧게 펴고 있는 상태에서 의자에 앉아있을 때까지 약 구십 도 정도 굽히는 데까지는 크게 영향을 받-, 받지 않는데요.
음, 음.
그 이상 굽히는 자세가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절이 하중을 많이 받게 되고 또 저희가 속을 들여다보면 관절면이 서로 맞닿아 있는 자세가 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자세들은 반드시 피하시고 또한 운동을 하실 때는 체중이 실리지 않고 다리의 근력을 유지할 수 있는 수영 그리고 자전거 타기 등의 앉아서 하시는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시면은 무릎 관리를 예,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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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살 빼고 무릎 관리해야겠네요 하신 분도 계시고요. 오늘 무릎에 대한 이야기 무릎 꿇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하시면서 장기간 보호대는 안 좋군요.
네.
잘 알아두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주셨네요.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어, 도움 필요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연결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정형외과 전문의 곽대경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